안녕하십니까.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에 나타난 엠아이에스 기술 혁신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경영학부 문지애입니다. 먼저 피터 파커가 이렇게 말했죠. 안경 하나로 세상을 구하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엠아이에스 없이 말이죠. 이 재치 있는 대사는 사실 오늘 발표 주제와 아주 잘 맞습니다. 영화 속 이디스 시스템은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인간의 판단과 사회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정보 시스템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발표는 이 순서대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은 토니 스타크가 세상을 떠난 뒤 피터 파커가 스타크의 유산인 최첨단 에이아이 시스템 이디스를 물려받으며 시작됩니다. 이디스는 안경형 에이아이 디바이스로 음성 명령을 통해 위성 통제, 드론 제어, 인물 신원 파악까지 수행합니다. 피터는 이를 통해 위협에 대응하지만 시스템이 악당 미스테리오에게 넘어가면서 정보 조작이 시작됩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히어로물이 아니라 정보 시스템이 얼마나 강력하고 위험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영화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 속에서 엠아이에스가 실제로 사용된 장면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은 피터가 이디스 안경을 처음 받았을 때입니다. 친구의 문자 메시지를 조회하고 실수로 드론 공격까지 명령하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는 사용자 인증, 음성 명령, 실시간 데이터 분석, 그리고 자동 실행까지 하나의 흐름 안에서 엠아이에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실제로 기업에서 엠아이에스를 사용할 때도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관리자 권한으로 시스템에 접속해서 고객 정보를 조회하고 그 정보에 따라 자동화된 대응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네, 두 번째 장면은 미스테리오가 이, 이디스를 탈취해서 수백 대의 드론을 조작하고 가짜 괴물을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이건 단순한 액션이 아니라 엠아이에스가 잘못된 사람에게 넘어갔을 때의 정보 조작, 통제력 상실, 그리고 사회적 혼란이 어떻게 벌어질 수 있는지를 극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실제 현실에서도 잘못된 정보가 시각화되거나 확산되면 사람들은 사실처럼 믿고 행동하게 되죠. 엠아이에스는 단순히 내부 분석 도구가 아니라 현실을 바꿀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시스템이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 장면은 가장 중요한 장면이죠. 피터가 미스테리오와 싸울 때 드론들과 함께 이디스를 사용해 주변 상황을 분석하고 대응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선 시스템이 드론의 위치, 피터의 상태, 적의 움직임 같은 다양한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하고 그걸 바탕으로 피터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건 마치 실제 기업에서 위기 대응을 위해 엠아이에스 다양한 부서의 정보를 통합해서 실시간 보고서나 대시보드로 보여주는 장면과 어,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정리하자면 이 영화 속 이디스는 단순한 공상과학 기술이 아니라 실제 엠아이에스 핵심 기능, 정보 수집, 분석, 그리고 판단 지원, 마지막 실행까지 모두 포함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스템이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세상을 구할 수도 있고 반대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영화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영화 속 기술 요소들을 실제 경영정보 시스템의 구성 요소와 연결해서 분석한 내용입니다. 먼저 이디스 시스템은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 디에스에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보여주는 수준을 넘어서 사용자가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데이터 기반 제안을 해주고 또 지능적으로 반응한다는 점에서 지능형 에이전트의 특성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성 인터페이스입니다. 피터는 안경에 대고 말만 하면 시스템이 바로 반응하죠. 이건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즉 에이치씨아이의 대표적인 예로 사용자가 얼마나 쉽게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용자 경험 유엑스의 개념과도 연결됩니다. 세 번째는 드론 통제 및 감시입니다. 수많은 드론이 서로 연결되어 움직이고 정보를 수집하고 목표를 추적하죠. 이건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와 유사한 구조로 원격 자원을 통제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실시간 데이터 분석입니다. 전투 상황에서도 드론이 상황에 맞춰 전략을 바꾸고 대응하는 건 바로 빅데이터 기반 분석 시스템과 실시간 피드백 구조가 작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및 권한 관리인데요. 이디스는 사용자 인증을 통해 명령을 승인하거나 제한하는데 이건 엠아이에스에서 사용자 권한 설정, 정보 보안 시스템과 정확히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이처럼 영화 속 이디스 시스템은 단순한 에스에프 장치가 아니라 실제 엠아이에스 여러 핵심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통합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화 속에서 드러난 기술의 순기능, 그리고 리스크, 즉 엠아이에스가 가진 양면적인 속성에 대해 정리한 내용입니다. 영화에서는 드론이 단순히 공격 도구가 아니라 피터 파커의 판단을 도와주는 정밀한 전투 보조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스테리오와의 전투 장면에서는 수많은 드론들이 실시간으로 피터 주변을 스캔하고 위협을 분석하며 대응 전략을 지원하죠. 이건 실제 경영 정보 시스템에서 실시간 데이터 분석, 의사결정 보조, 그리고 자동화된 실행과 매우 비슷한 구조입니다. 또 하나, 엠아이에스는 다양한 시스템을 네트워크로 통합해서 빠르고 유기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영화 속 이디스는 위성, 드론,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모두 연결돼 있어 상황 판단과 대응이 거의 동시에 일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술이 가진 힘만큼 리스크도 상당히 큰데요. 첫 번째 위험은 시스템 탈취 가능성입니다. 영화에서처럼 사용자 인증이 허술하거나 권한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디스처럼 중요한 시스템이 미스테리오 같은 악당에게 넘어가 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잘못된 판단과 그에 따른 피해입니다. 피터가 친구의 문자 내용을 오해하고 드론 공격을 지시했던 장면 기억나시죠? 그처럼 시스템은 정확히 명령대로 움직이지만 이 판단을 잘못 내리면 무고한 사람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치명적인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리스크는 과도한 시스템 의존입니다. 기술이 너무 고도화될수록 시스템 하나가 조작되거나 무너지면 그 파급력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화에서는 드론 하나하나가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수백 명을 위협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었죠. 그래서 엠아이에스를 설계하고 운영할 때는 효율성과 편의성뿐만 아니라 보안, 윤리, 통제력까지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엠아이에스는 위기 대응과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동시에 관리에 소홀하거나 악의적으로 활용된다면 정보 조작이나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되기도 한다는 점을 이 영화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영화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엠아이에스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에서 보여주는 이디스 시스템은 다시 한번 언급하자면 어, 단순한 도구나 장치가 아닙니다. 이 시스템은 인간의 판단을 대신하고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의사결정 시스템으로 작동하는데요. 특히 인상적인 점은 기술이 단순히 빠르고 편리하다는 수준을 넘어서 사람의 선택과 행동, 심지어 여론과 사회 질서까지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디스를 누가 갖고 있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세계의 질서도 달라지죠. 이건 우리가 현실에서 마주하는 엠아이에스와도 매우 유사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에서 엠아이에스를 통해 생산 계획을 조정하거나 금융기관에서 신용평가를 자동화할 때 그 시스템의 기준과 알고리즘에 따라 수많은 사람들의 기회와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시사점은 책임인데요. 엠아이에스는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어떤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하거나 대신 판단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정보의 질과 해석, 그리고 이를 운영하는 사람의 윤리의식이 매우 중요해지는 시대입니다. 영화는 이 부분을 굉장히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디스 자체는 중립적인 시스템이지만 누가 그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세상을 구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거대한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영화는 기술의 발전을 찬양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기술을 인간이 어떻게 책임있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엠아이에스는 이제 단순한 경영 도구가 아니라 사회적 영향력과 윤리적 책임을 함께 지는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이 영화를 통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이 발표의 결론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히어로 액션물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디에스에스, 그리고 아이오티 같은 첨단 엠아이에스 기술을 통해 미래의 정보 시스템이 어떤 모습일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디스는 단순한 기술 장비가 아니라 사용자에게 의사결정을 위임하고 세상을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느낀 것은 엠아이에스는 단순히 기업 내부 시스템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제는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정치적, 문화적 현상에도 개입할 수 있는 핵심적인 사회적 인프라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술이 강력해질수록 정보의 정확성, 보안성, 사용자 책임, 그리고 윤리까지도 함께 따라야 한다는 점 역시 분명해졌습니다. 결국 이 영화가 던지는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엠아이에스가 만든 히어로, 그 책임은 과연 누구에게 있는가? 그리고 그에 대한 제 생각은 슬라이드 마지막 문장에 담았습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고 방향을 정하는 건 인간이다. 저는 이 메시지를 기억하며 앞으로 엠아이에스를 제대로 이해하고 책임있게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